반갑습니다. 근입니다. 저는 지금 부산에 와 있습니다. 부산에서도 광안리 해수욕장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뭐 트레킹이나 이런 건 아니고 오랜만에 부산 온 김에 부산에 예전에 놀았던 동네를 좀 친한 누나하고 같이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누나를 만나서 오늘 정확하게 어디 가는지 다시 설명드릴게요.
어, 어. 뭐 지체하고 생각하고 할 거 없대. 지금 바로 나가는 거야. 어,
지금 이 누나는 오늘 저를 만나기로 한 누나인데 새로운 멤버를 열심히 오라고 협박하고 있습니다.
어. 4시에 출발한다고? 그래. 정당한 이유를 대봐, 그러면. 정당한 사유 없으면 지금 오는 거야. 어, 차 시동 걸면 사진 찍어서 보내. 알았어. <laughs> 그렇게 4시에 출발하면 안 되겠니까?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하길래 정당한 사유를 대라니까. 지금 갈게요. <laughs>
참고로 그 친구는 직장이 창원이지?
어, 창원.
창원에서 <laughs>
아니, 오는데 1시간 걸리는데 뭘 40분을 더 있다가 이런 나이가 갑이다.
무서운 누나입니다. 부르면 나와야 되는. 지금 앞에 있는 게 광안대교입니다. 지금 아직 해가 안 떨어져서 뭐 조명이나 이런 건 안 켜져 있는데 이제 해가 떨어지면은 그때 저기 광안대교가 조명을 켜면은 아주 야경이 끝납니다.
눈물 나와. 건조증이 지금.
오늘 만나기로 했던 누나고요. 오늘은 광안대교를 보려고 온 건 아니고 광안리 쪽 옆에 보면은 민락 수변공원이라고 있는데 오늘은 그곳을 가보려고 합니다. 민락 수변공원이 서울로 치면은 한강공원 같은 느낌?
내가 서울을 잘 모르기 때문에.
<laughs> 서울로 치면 한강공원인데 바닷가 앞에 있는 공원이고, 서울 한강공원은 치킨이나 이런 것들을 배달시켜 먹거나 하는데 수변공원은 이제 바로 뒤에 있는 회센터에서 활어회를 떠서 그 앞에 앉아서 회와 소주를 먹었던 공원입니다. 이게 작년 초까지만 해도 거기서 이제 앉아서 술도 마시고 회도 먹고 파전도 먹고 했는데 이게 작년 7월부터 그 공원에서 술을 못 먹게 했대요. 그래서 한동안은 그 회센터 집도 장사를 안 하고 하다 보니까 한동안 저도 찾지를 않았는데 이번에 조금 뭐가 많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문화공간? 이런 느낌으로도 하고, 여기 토요일 저녁마다 드론쇼 하는 거 알아요?
알지?
약간 그런 드론쇼 같은 것도 하면서 다시 사람들이 조금씩 모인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에 저희가 어디서 술을 마셨었고 그리고 지금 술을 못 먹게 돼서 그곳이 어떻게 변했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다시 구경 좀 하려고 합니다.
저도 안 논 지 한 2년 정도가 됐어서 춥다. 마스크 가져올걸. <laughs> 누나 왜 울어?
안구건조증이 이렇게 위험하다.
아, 참고로 누나 자기소개라도 한번 할래요? 이름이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름 안 밝혀? <laughs> 참고로 이 누나는 저랑 안지 한 9년?
9년 이제
이제 10년 다 돼가는 누나고요. 예전 알바. 우와, 저 뭐야?
뭐가? 헉, 뭐야? 악어야? 도마뱀이야?
아닌 것 같은데?
도마뱀?
우와.
저쪽에 보시면 세븐테마 카페라고 동물원이 있거든요.
일단은 이 누나 외에도 한 명 더 친구가 나중에 오기로 했으니까 그 친구는 나중에 오면 다시 소개를 해주는 걸로 하고, 이 누나는 이름을 밝히기가 싫어서 뭐라 할까요?
그냥 누나라 해.
<laughs> 일단 수변공원으로 가는 방향은 일단 해수욕장을 마주보고 왼쪽 쭉 걸어가다 보면 저기 끄트머리 있잖아요. 여기 이쪽을 돌아서 가야 돼요. 이 누나도 수변공원에서 술 금지되고 나서 한동안 연을 끊었다고 해서 저희가 지금 전달하는 정보들은 다들 2, 3년 전의 정보다. <laughs> 100% 정확하진 않다. 이 부분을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 이거 그때 이게 술 못 먹게 하고 나서부터 매주 토요일 저녁에
광안리가 이렇게 막 발전하고 이런 거 막 화려하고 이쁜 것도 많이 하니까 이제 해운대가 많이 죽어버렸지.
아, 바닷바람이 세긴 세구나. 부산이 진짜 좋은 날씨인 건 맞는 것 같아, 살기에. 와, 저 좀 징그럽다. 와, 한번 찍고 갈까?
어.
아, 갈매기들이 좀 무서울 정도로 있네. 지금 바위 있는데 전부 다 갈매기예요. 일단 저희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해변에서 봤던 그 코너 부분까지 걸어왔고, 요즘에 보니까 거기서 술 마시는 거 자체를 사람이 그냥 상주를 해서 계속 단속을 한대요.
그냥 근데 정확히 뭐 가게에 들어가서 먹는 건 되겠지.
예, 가게에 들어가서 뭐 회센터면은 우리 1층에서 회를 떠서 그 사람 사장님한테 횟집 이거 먹을 수 있는데 알려달라 하면은 자기들이랑 연결된 초장집을 소개해 준다고 하던데요. 형 가면은 이제 상차림비로 1인당 7,000원? 8,000원? 이렇게 해서 회도 떠주고.
여기 완전 아까 전기가 들어갔구만.
오, 얘가
여기도 요 라인 다 포장마차. 얘는 뭐야?
얘가 내 기억 속엔 완전 처음 보는 건데. 여기가 그건가? 여기도 상차림비 같은 거를 받는 것 같거든요. 아, 여기가 민락마켓이구나.
이제 여기를 공간을 대여를 해줘요. 그래서 1시간에 10,000원 테이블하고, 그러면은 여기서 시켜 먹을 수도 있는 것도 있고, 자체에서 치킨 같은 것도 팔고, 회도 우리가 저기 직판장이나 이런 데서 회를 떠와서 여기서 공간을 빌려서 먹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공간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자체에서도 파는 것도 있고.
술을 못 먹게 하니까 이런 게 생겨버리는 거죠. 공간 빌려주는 초장집?
네, 세련돼.
세련돼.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게끔. 우리는 아니죠. <laughs> 힘들어 하잖아.
너무,
<laughs> 근데 안에 보면은 카페하고 엄청 좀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아, 근데 몇 년 사이에 다른 곳이 돼버렸다.
맞죠? 이 정도 와야지 이제 아 그래도 좀 예전에 봤던 건물들이다 하는 게 보이는데 많이 바뀌었다. 여기는 기억나거든요. 원래 카페였어요, 여기 전부 다.
음,
카페 치킨집이었는데 이제 여기 술을 못 먹게 하니까 전부 초장집으로 바뀌었구나. 이렇게 쭉 걸어가다 보면은 활어 직판장 지나가고 저기 앞에 있는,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바로 저기 앞에 있는 밀레니엄 횟집이라는데, 저 건물이 예전에 이 누나가 저를 데리고 갔던 첫 수변공원의 수산물 센터였나? 그때는 뭣도 모르고 그냥 막 누나가 시키는 대로 그냥 막 얻어먹고 막 먹었었는데, 야 이게 낫다, 지금은 이게 낫다 이러면서.
아무것도 모를 때지.
참고로 직판장에서 바로 술을 살 수는 없고요. 그때는 저희가 직접 편의점에서 술을 사와야 되는 구조여서 식당에서 먹는 것보다 훨씬 싸게 먹기는 했죠.
그치.
편의점 술값으로 했었으니까 그냥.
사장님이랑 좀 안면 터놓으면 서비스도 주시고.
맞아 맞아. 해삼 멍게 뭐 아니면은 뭐 잡어라도 한 마리 더 줬다, 초장이라도 하나 더 주고. <laughs> 참고로 근처에 화장실이 여기 하나밖에 없어서 여성분들이 좀 힘들어했지. 진짜 줄이 진짜 도로까지 나와 있을 정도로. 이제 수변공원의 메카였던 곳으로 들어온 거죠.
음.
아, 이게 빛축제네.
아,
이제 나중에 여기가 겨울 3개월 정도? 2월 달까지 빛축제를 한다고. 술만 제외하고 다 드실 수 있습니다.
회는 먹을 수 있지만 술은 못 먹는다.
네, 회는 먹을 수 있는데, 이게 뭐라 해야 되지? 뭔가 추억은 없어진 것 같은데 그래도 없어진 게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오,
아, 지금은 못 들어간다.
들어가면
원래는 여기가 사람들로 가득 찼었죠. 저기 밑에는 계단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사람들이 여기에 돗자리 아니면은 바닥에 떨어진 신문지 이런 것들을 깔아서 이제 여기 앞에서 이제 회를 포장해 와서 바로 여기서 술을 마셨던.
신문지. <laughs>
근데 지금은 뭐 축제도 하고 있고 바닥 뭐 공사 이런 걸 한다고 내려가지는 못하게 해놨네요. 이게 공사가 끝나면은 또 들어가서 술만 아니고 아니면은 다른 음식들은 편하게 먹을 수 있답니다. 솔직히 여기가 지금 그때는 다 쓰레기 밭이었잖아.
음.
그러니까 쓰레기통이 진짜 큰 게 있는데도 이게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막 너무 많으니까 약간 이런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이제 부산시에서 술을 아예 못 먹게 해버린 거죠. 근데 확실히 그렇게 하니까 엄청 깔끔해지고, 한번 그냥 여기 지나갈 때도 쓰레기 냄새가 너무 심할 정도인데.
바닥도 찍찍하고.
맞아. 저도 한 2년 만에 왔네요. 그리고 그 덕분에 지금은 이런 빛축제를 하는 장소로 바뀌었고, 나중에 해 떨어지고 불 들어오고 하면은 그때 이제 한번 여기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밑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밑에까지 내려갔었어요, 사람. 나이 30 먹고 나서 왔을 때는 진짜
내가 낄 곳은 없다.
30 넘으니까 난 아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이쪽까지 걸어오는 거지. <laughs> 이 누나가 처음 저를 여기 소개시켜 주어서 데려왔을 때는 그때 누나도 나이가 있었지요. <laughs> 저는 젊었는데 누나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싫다, 끼기 싫다 이런 느낌이었잖아요.
아니 근데 저 젊었을 때도 북적북적 이런 거 별로 안 좋아.
조용한 데가 좋다. 아, 그랬어요? 그래서 저희는 저기 있는 방파제 쪽, 그때는 저기 들어갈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누나가 그걸 담 넘어서 들어간 건 아니고 원래 들어갈 수 있었는데 거기를 이제 찾아내서 <laughs>
<laughs> 조용하게 오붓하게.
어떻게 보면 진짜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꾸역꾸역 찾아내서 <laughs> 진짜 꾸역꾸역 조용한 곳을 찾아내서 저기서 저희는 항상 먹었죠. 저기는 이제 사람들 없고 조용해서 일단 여기는 수변공원이 일단은 조금 수요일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많이 한적해지긴 했네요. 한동안 장소 자체를 안 했다라는 얘기도 있었어요. 그래서 문 닫은 데도 있는 것 같고 거기서 버틴 사람들이 이제 남아 있었고.
여기 요자리가 그래서 제일 많이 팔리던 그 GS 편의점인데 여기 뺐잖아.
그렇네. 여기 편의점이었는데 여기서 술 사고 돗자리 사고 다 했을 건데 저기에 또 파전 닭강정 파는 것도 없어진 것 같고.
아,
근데 이제 또 뭐 이것저것 이벤트 같은 것들을 많이 하려고 하고 하니까 다시 생기겠죠. 술 못 먹게 하라는 사람들 말로는 너무 더러우니까 술을 먹지 말라 라고 했는데 회센터 이런 여기 자영업자들 사장님들이 이제 뭐라 하잖아요.
엄청 반발이 컸지.
근데 이제 그 사장님들을 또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았지. 팔면 그만이냐, 뒤처리도 너희가 뭐 책임을 질 거냐 이런 거부터 해서 솔직히 여기 있는 회센터 뭐 조합 이런 데서 조금씩 모아서 뭘 하라는 얘기도 있긴 했었거든.
근데 너무 과하게 더러웠어.
이게 이게 근데 그런
봐봐, 지금 휴지통 사이즈 작아진 거 봐. <laughs> 그때는 알지?
맞아. 이게 한 8개가 묶여 있었지. 시장 이사하는 이사 트럭으로도 다 안 됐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이게 뭐 협회에서 돈을 모은다고 해서 감당이 되는 수준도 아니었으니까.
미화원들 월급 진짜 더블로 줘야 돼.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뭐 각자 이제 또 알아서 방법들을 찾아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깨끗해져서 좋은데 어딘가 뭔가 추억이 사라진 느낌.
추억이 사라졌지. 그러니까 예전에는 여기가 바글바글했는데 너무 조용히 가만히 앉아 계시니까.
아, 지금 사람이 없어서 여기 앞에 원래 가던 대로
근데 여기 이름이 바뀌었어.
뭐 어쩔 수 없지. 안녕하세요.
찾아서 예, 고맙습니다. 몇 사람이세요?
<laughs> 3명 먹을 거거든요.
그러면 5만 원짜리 하나 해드릴까요?
사장님 여기서 산 거 저쪽에 있는 그 초장집 가서 먹어도 되는 거죠?
예, 저걸로 가도 되고 여기로 가도 되고 손님 원하시는 대로 갈 수 있어요.
방어 있나요?
앉아서 있죠?
방어? 방어가 있네요.
요게 지금 방어 씨알 좋아해요.
아,
예, 씨알 좋거든요.
방어 하나 하고
방어도 괜찮고 광어도 괜찮고 둘 중에
그 반반 해산물 없이.
관광.
그럼 방어하고 광어하고 이렇게 해주세요.
요래갖고 그냥 5만 원, 5만 원에 맞춰드릴게요.
뭐. 네, 어우, 네.
예, 이게 10만 원 넘는 거고요. 이런데 그냥 이렇게 5만 원에 맞춰드릴게요.
와,
오, 5만 원에.
예, 예, 그리고 멍게는 내가 서비스 해드리고.
네. 감사합니다. 오, 바로 떠주시네. 일단 여기서 회를 뜨고 초장집으로 가고, 거긴 상차림비가 1인당 6,000원인가 7,000원 정도 하죠.
그 정도 되지 않습나?
예전엔 이러면 이제 소주 사러 갔는데.
한 명은 소주 사고, 한 명은 저쪽에서 쌈 사고,
<laughs> 그 4명이면 한 명 이제 신문지 주우러 다니고 막.
자리 하나 바꿔놓고, 일사천리로.
<laughs> 하긴 많이 변했다. 원래 이렇게 한적하지가 않았는데 아무리 수요일이어도.
근데 주말에는 사람 많이 와요?
단골들이 많이 나와요.
단골들이.
주말에는.
음.
오던 사람들.
토요일은 이제 단골이 많이 나오고, 평일날은 이제 단골도 오면서 이제 외지 사람들이 여행 오잖아요.
아.
여행 오면은 또 이제 싸고 싱싱하고 이제 이런 맛에 또 오고, 옛날부터 오시던 분들은 여기 다 와요.
네, 수변공원 저거 할 때도 여기만 왔었었는데.
우리 집은 줄 서서 기다렸잖아요, 옛날에요.
음.
우리 3층 있잖아요. 3층.
응.
청도 횟집이잖아요. 이제 밑에 자판은 이제 도직고상에 하고 이제 이렇게 하동하고 같이 가는 거. 횟집에 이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나는 이제 청도 횟집. 근데 이제 손님들이 저 밑에 간다 하면은 굳이 막 보내갖고 여기 가라고 안 해요.
아.
우리가 손님이 오면 올라갈 데가 있어야 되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횟집이 이제 나랑 같이 이제 내 손님을 받아줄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이제 손님 안 받아주면 어떡할 건데 양념집에서 안 그래요? 예, 고맙습니다.
안녕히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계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일단 지금 회는 방금 수산센터에서 회를 썰어서 가지고 초장집으로 갑니다. 광안대교도 이제 불 들어왔네.
어.
예전에 한번 알아봤습니다.
나 저거 하고 싶어.
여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상차림으로 일단 3명 하고요.
네, 그러겠습니다.
사장님 혹시 저희 먹는 것만 좀 촬영 같은 거 해도 괜찮아요?
아, 그래 이쪽으로 돌아서.
네, 저희만 해가지고.
아, 네네. 그렇게는 가능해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너무 매너 있으시다. 물어보기까지 하고.
아, 그럼요. 물어봐야죠.
아, 안 물어보시는 분 있으시거든요.
아.
술 뭐 드실래요?
누나가 골라오시겠죠. 입니다. 때문에 잘 안 잡히네.
어느 분이 말 거예요?
여 둘.
이분이요.
아, 이분이요?
아, 누나
네.
아.
말고?
뭔가 엄청 정신없이 흘러가는데 뭔가 일사천리인 것 같기도 하고. 아, 뭐야. <laughs> 아니, 따고 주는 줄 알았잖아.
네가 따야지.
나왔다니까. 반갑습니다.
아, 이제 이번 방어는 어떤지. 난 방어 먹을 때만.
이게 역대급으로 맛있어.
아, 그랬나?
그때 방어를 먹었나? 근데 맛있어.
탕 하나 먹을까?
매운탕?
국물. 사장님 여기 매운탕 거리 없으면 매운탕 안 돼요?
그가
아, 돼요?
아, 매운탕 먹을지 조개탕 먹을지 고민돼.
매운탕 해야죠.
매운탕이 나아요? 매운탕 하나 주세요.
매운탕 해야지.
네. 그러니까 나는 생각한 게 아무리 여기 와서 초장비에 술 해봤자 몇 시간 있는데 뭐 많이 벌어봤자 3, 4만 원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게 좀 마음이 쓰인다니까. 내 앞가림이나 잘해야 되는데.
아까 전에 저기 걸으면서 저희 쓰레기 넘쳐나고 한 걸로 환경 미화원분들 걱정했거든? <laughs>
그리고 옛날에는 진짜 저쪽에 바글바글 했잖아.
맞아, 진짜.
그래갖고 우리 저기 그 건물 들어간다고 들어갈 때 창문으로 야, 어떤 할머님이 이러고 앉아 계셨단 말이야.
아 근데 다 그냥 요러고 앉았어.
그러니까
옛날에는 진짜 한 가게마다 3명씩 직원 있고 한 명 뭐라 해야 되지? 각자 자기 파트가 있었다 해야 되나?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 산 곳도 아저씨가 원래 계셨어.
이렇게 쾅 해가지고 큰 필렛을 만들면 여기서 썰고
이제 회 접시 담고 한 명은 이제 뜨고 막 그런 거 하고 포장하고 했었는데,
음.
그 아까 보는데도 카드 결제기가 두 개 있는 거 보고, 옛날엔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누가 누가 하든 결제를 했었는데
막 지금은 아무리 수요일이어도 좀 너무 확 죽긴 했다.
생기가 없어.
그래가지고 빛을 좀 생기를 그거 하려고 빛축제를 만들어놨나?
맞아. 아 근데 그렇게 해야 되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저 자리를 그냥 마냥 버려둘 수가.
그래. 어차피 문화공간 만들려고 했던 거니까.
근데 구청에서 계속 뭐 청소비든 뭐 이런 거를 계속 내라고 했는데
근데 의견 조율이 잘 안 된 거야. 구청에서는 근데 너무 쓰레기가 많아지니까 저런 회센터에서 비용을 같이 대라, 같이 대라 이랬는데,
그걸 안 하니까 그냥 구청에서 그냥
그런 면도 있지만 한편으로 생각하면은 저 사람들이 어지럽힌 건 아니고 여기 먹는 사람들을 잘 단도리를 좀 잘 했었어야 됐어.
우리 같은 인간들이 막 먹고 막 버리고 간 거니까.
그게 되겠습니까?
라인이라더나,
안 되지.
무조건 술 먹으러 오는데 그냥
이렇게 말하지만 나도 개판 쳐놨었거든.
우리도 그냥 막 때려가지고 그냥,
<laughs>
그 인터뷰 한 것도 보니까 술 먹는 건 상관없는데 담배 피는 사람도 많고 하니까 애들이랑 산책을 못 하겠다, 공원인데 막 그런 것도 많고.
아,
그리고 뒤에 걸어가면 진짜 쓰레기 냄새가 너무 많이 나긴 했어.
처음에 약간 나 분리수거 잘해야지 하면서 들고 가도 거기는 이미 분리수거가 안 돼 있어.
이미 개판 개판돼
맞아.
그냥 이렇게 놔두고 가는 거야.
있으니까
이미 산더미만큼 막 넘쳐 흘러가지고 막 있는데 여기 플라스틱 버리려고 하니까 여기 돗자리 들어가 있어.
분리수거를 할 수가 없어.
그렇게 되니까.
그게 좀 안타까움, 아쉬움. 좀 애매하다 근데.
진짜
누구의 그거라고 하기 딱 하기에는
우리도 쓰레기를 막 버린 것 같기도 하고.
나 완전 막 버렸어.
자, 시작.
고맙습니다.
네.
댕댕이.
아.
<laughs> 누나 먹는 거 아니야. 사람 아니야. <laughs> 잘 먹었습니다.
내가 쏜다.
<laughs>
그놈에 쏜다.
이 누나가 지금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저희는
다 골라.
기타 치고 있어. 낭만.
<laughs> 갑자기 소시지 먹고 싶다 해서 왔습니다.
마늘, 마늘. 아, 추억, 추억.
저 마실 걸로 해도 되겠습니까?
아, 나 상관없어. 하나, 뭐, 하나씩 골라. 한 개만, 한 개만 골라.
<laughs> 그럼 나는 빵이나 하나 먹을까?
그래. 가자.
저는 크리미 빵. 와, 이게 수변공원인가?
나는 사랑이.
와, 사장님, 낭만 있습니다.
손님은 없지요. 날씨는 춥지요. 뭐하고 놀고 계세요?
이런 낭만이 손님을 불러올 거예요. 나 방금 근데 스피커로 나온 줄 알았어.
괜찮았어요. 12월 8일 날 동래산성에서 CU 편의 점주들 모임을 해. 그 내가 나가서 노래를 해야 돼.
아!
공연을 해야 돼. 모자이크 처리하고.
예, 모자이크 오케이.
네.
노래는 모를 거야. 옛날 노래에서. 원산에 부엉이 밤새워 울어대고 나는 사랑이 무언 줄 알았네. 돌아와요 내게 돌아와요 기다리는 내 사랑. 아니 그래서 내가 지금 매주 그 토요일마다 요 앞에서 내가 버스킹 하려고.
너무 좋아요. 아, 토요일 날 한번 와야
아 근데 이제 지금
이게
되겠노.
추워가서 내가 좋아하는 노래만, 내가 좋아하는 노래, 내가 그거 한 노래들. 나는 당신은 유튜브 종목이 뭔데요?
전 여행 돌아다니고 등산하고 하는 건데
여행, 등산하고,
싱싱.
그냥 여행 기록인 거죠.
취미
아니, 멋있습니다.
보기 좋아요.
공감.
나 줄 건 없고 적당히나.
어머! 레몬맛.
<laughs> 아니 왜 그냥
<laughs>
우리는 이거 꼬마들 주려고 내가 사다 놓는 거야. 나는 이거 쿠팡에서 내 돈 주고 사갖고 꼬마애 들어오면 하나씩 집어주고 막 그거 하게 하지.
오렌지, 오렌지. 아, 네,
그래.
제가
감사합니다.
재밌게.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엄청 기분 좋은 노래를 듣고 갑니다. CU의 민락 수변공원점입니다. 좀 감미롭네요. 색다르고. 한 번도 수변공원 왔을 때 저런 노래를 들은 적이 없었는데 약간 좀 사람이 줄어드니까 또 다른 매력이 생기는 그런 공원인 것 같네요. 이 부분은 기억에 남을 것 같네요. 일단은 저희는 민락 루체페스타라는 수변공원이 많이 바뀌면서 이제 많은 이벤트들이 생겼는데 여기서 이제 빛축제 같은 걸 한대요. 그래서 빛축제를 보러 왔습니다.
저기, 뭐, 뿌리 캐고 가면 끝 아니야? 저기 너무
<laughs> 좀 천천히 드시죠? <laughs> 이 예쁜 불빛 있는데 너무 캥캥거리는 거야. <laughs> 예쁘긴 하다. 잘 되어 있다.
여기서 뜻이 뭔데요, 누나? 루프리탈캄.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도록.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도록 하는 주문.
미얀마 고대 주문이래.
생명의 어머니의 힘으로 생명을 보호해주는 주문이다.
루프리 텔카 텔캉 카?
루프리탈캄. 탈캄. 캄. 캄.
캄. 여기 빛축제 이게 2월 말까지였지? 아까 현수막에.
몰라, 다르네.
누나보다 몸무게 많이 나가는 사람 있는 게 기분 좋은 거야.
<laughs> 퇴근아. 좋아한다. <laughs>
이렇게 저는 누나의 자존감을 올려줬습니다. <laughs> 루프리 탈캄, 모든 일이 잘 되라 라는 뜻으로 이런 빛축제를 하고 있나 봅니다.
지역
프리텔카 로또 되게 해주세요. 로또가 살 길입니다.
끝.
자,
아, 저기야.
저희는 이런 야경을 보면서 오늘 회를 먹었습니다.
<laughs>
일단 오늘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오늘 같이 술을 마신 이 두 사람도 몇 년 만에 오는 수변공원일 겁니다. 우리가 떠드는 것들은 대부분 다 2, 3년 전에 있었던 수변공원의 문화들인 거고, 오늘 이렇게 부산에서 오랜만에 친한 누나와 친구하고 광안대교를 볼 수 있는 곳 민락 수변공원에서 같이 술을 한잔 하면서 민락 수변공원이 어떤 곳인지, 그리고 너무 2, 3년 만에 와서 얼마나 변했는지를 한번 같이 둘러봤고요.
아, 불안합니다.
분명히 2, 3년 만에 좀 많이 바뀐 부분들도 있어요. 수요일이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사람들도 확실히 줄기는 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그 변한 만큼 조금 더 깔끔해지고 조금 더 길거리가 청결해졌던 것 같기는 하고, 그 대신에 오늘은 편의점에서 기분 좋은 노래를 들었잖아요. 그거면 좀 많은 위안을 삼았던 것 같아요. 예전에 봤던 장면들이 없어졌던 거는 살짝 아쉽기는 하지만은 그 변화에 따라서 또 새로 생기는 그런 문화들이나 이런 이벤트들이 많이 생기니까 그걸로 만족을 하고 오랜만에 재밌게 놀고 집으로 갑니다. 다음에는 꼭 이 사람 데리고 내가 꼭 등산 갈게요.
내 귀에 도청장치. <laughs>
<laughs> 지금 이 누나가 술을 좀 많이 마셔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마지막 엔딩만 한번 할래요?
다음에 또 봐요.
<laughs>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하고요. 그러면은 다음에 또 걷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
안녕.